안녕하세요, 고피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 브롤스타즈. 일단 보스전 맵이 열렸는데요. 한번 보스전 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팸 8레벨을 찍었거든요. 팸 8레벨로 한번 해볼게요. 오! 토큰 W를 무료로 주네요. 이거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받았고. 예, 따로 특히 이런 건 없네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 상자를 많이 모아야겠어요. 우와, 다 근접이네. 저만 원거리네요. 살짝 와이파이가 안 잡히네요. 와이파이 렉이 걸리네. 아, 렉이 걸리면 이러면 안 되는데 좀. 아파가 안 되나, 잘. 근데 죽으면 안 돼. 애들이 많이 죽으면, 아, 두 명 다 죽었네. 벽 뒤에 숨어주면 얘가 벽을 관통하지 못하기 때문에 금방 죽을 거예요. 아, 와우. 한 명 살아났다. 나이스. 너무 이렇게 너무 나가면 안 되지. 안 돼! 엘프리모! 제가 생명력이 제일 강한 것 같네요. 왜 얜 또 나를 쫓아와? 언제 또, 아! 회복템이 엄청 잘해주고 있네요. 오, 아니, 이렇게 근접으로 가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이동 거리를 주면서 싸는 게 훨씬 효율적인데 그런 걸 모르네. 아, 또 두 명 다 처치되었어. 나보다 체력도 많은 애들이 나보다 일찍 죽냐. 어쨌든 여기에서 저는 한 30, 10% 정도 남을 때까지. 아, 근데 이 쬐끄만 이 로봇들이 진짜 짜증나네. 오, 14%. 조그만 로봇, 너 나한테 와봐. 이거 회복 깔고. 아, 두 명 또 다 죽었어.
야, 만, 8, 6천. 아니, 얘네 언제 살아나. 이제 이겼다. 이겼다! 일단 도전 노멀을 깼네요. 와우, 상자 좀 많이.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도전 단계가 뭐지? 하드군요. 하드면 콜트가 여기서 좀 좋아요. 콜트가 이렇게 많이 공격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힐러 한 명이랑 그거 한 명이랑 체력 많은 애 한 명이랑 그리고 원거리 한 명. 아, 아프다 아프다. 이따가 이거 깔아주고. 여기에서는 거의 팸이 제일 많이 나와야 되는, 제일 여기에서 팸이 제일 사기라고 봐요. 오, 이번 팀은 좀 잘하는 것 같네요. 와, 이번엔 또 이거 대시도 하네. 아우, 레이저 no no no. 레이저가 진짜 아파요. 특히 발리나 이런 애들은 이 맵에서는 그렇게 좋지는 거 아니어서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아요. 오! 제가 그거 아까 불이 죽을까봐 제가 대신 몸빵했어요. 아, 죽었다. 아, 내가 죽으면 안 되는데. 14, 13, 12, 11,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 아, 또 죽었어. 또 죽었어. 어딨어? 로버트. 제가 잡아주더라. 아, 또 이거 부서지겠다. 하지만 이렇게 계속 딜 넣어주면 이게, 오, 6000, 4000. 야, 따라와봐, 따라와봐, 와봐, 와봐. 이겼습니다. <clears throat> 2분 28초에 로봇 죽였습니다. 오, 80 토큰. 벌써 상자 2개. Expert. Expert 꽤 어려울 것 같아. 가자! 프랭. 가자! 화난 보스가 있네, 이제 expert는. 아, expert부터 어려워지거든요. 너 왜 안 해? 초장보이. 오, 움직인다. 오, 난 또 튕긴 줄. 안 돼. 여기 좀 되겠다가 원거리에서 차차차야, 차차차. 오, 프랭크도 여기서 좋네요. 대시 그애를 마비시키고 로버터를, 그리고 엘프리모랑 그거 프랭크 조합이 좀 좋겠네요. 왜냐하면 그 프랭크가 그거 멈추게 한 다음 그 엘프리모가 궁 써가지고 엘프리모 한 다음에 따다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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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엄청 빨리 죽을 것 같네요. 보스가. 와, 이 주먹 권투쟁이들. 와우, 잡았다. 이쪽에다가 힐타워 깔아주고, 아, 바로 왜 나 쪽으로 와. 내 힐타워 안전하게 보존하려고 했는데. 총 녀석들이. 와, 48. 아, 화난 보스 됐으면 데미지 진짜 세지는데. 일단은 빨리 잡아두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좀 스킵을 해드릴게요. 제가 1% 깼습니다. Expert 완료했습니다. <coughs> 상자 한 개를 주는군요. 아, 상자 3개. 아, 진짜 좋네요.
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! 재밌게 보셨다면 <coughs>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